안녕하십니까. 대구 부동산 채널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우미린 아파트입니다. 테크노폴리스 안에서는 단지 내 조경이 가장 예쁜 그런 아파트입니다. 지금 우미린 중에서도 오늘 75B 30평형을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 지금 새소리도 들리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보면 꽃들도 피어 있습니다. 단지 내가 너무 이쁜 아파트예요. 여기는 국공립 어린이집도 있네요. 그리고 우미린 같은 경우에는 2015년도 11월 20일 날 그래도 테크노폴리스에서는 나름 일찍이 사용 승인을 받은 아파트 단지예요. 세대는 총 827세대고요. 그리고 학교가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학부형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여기는 경로당도 있네요. 그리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상업지역도 가까워요. 우리 상업지역에 술 한잔 하러 가시는 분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슈퍼 가시는 분들도 많이 선호하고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제가 우미린 아파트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계단으로 돼 있어요. 단지하고 이렇게 지형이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제가 높은 단지에서 지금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데 너무 예쁜 곳이 또 보이죠. 우미린에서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여기가. 그림 같잖아요. 그죠? 보세요. 아파트 1층 단지 내 조경이 이렇게 연못이 있다고, 연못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물도 흐르고요. 오늘은 비가 와서 조금 더 분위기가 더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개구리 소리도 나와요. 지금 우미린은 우리가 평형이 30평형 돼 있고 33평형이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30평형 중에서 75B 타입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지금 저기 정문이 보이네요. 저기가 정문이고요. 여기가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정문 들어오면 바로 지하 주차장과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상업지역하고 가까운 아파트 우미린 아파트 75B 타입을 잠시 후에 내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우미린 75B 타입 30평형 현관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은 저렇게 평상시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도록 높이가 뚫려 있는 그런 구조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신발장 겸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죠? 밑에 부분은 우리가 큰 자전거라든가 유모차라든가 그런 걸 수납할 수 있도록 같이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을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자, 중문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 우미린은 들어오니까 집이 상당히 바닥재도 조금 밝은 색이고 해서 집이 환해 보이는 그런 효과는 있네요. 창문은 반창으로 해서 크게 되어 있고요. 이 붙박이장이라든가 이렇게 마감이 이게 완전 화이트는 아닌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조금 또롯또롯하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애들로 말하면 똘망똘망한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인테리어 마감이네요. 자, 현관에서 거실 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붙박이장 없고요. 우미린은 제가 볼 때는 방은 조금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방 사이즈는 조금 큰 것 같아요. 우리 애들 책상 놓고 침대 놓고 하려니까 요즘 아파트 방이 너무 작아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우미린 아파트가 약간 방 사이즈가 큰 것 같습니다. 여기는 사각으로 되어 있네요. 세면대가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욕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미린은 위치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학교도 가깝고요. 우리 슈퍼라든가 상업지역이 가깝기 때문에 생활하기가 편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 상가 가까워야 되고 애들 학교 가까워야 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미린을 한번 신중하게 검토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거실에서 지금 주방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뭔가 이 화이트 톤에 이렇게 타일이라든가 이런 게 딱딱딱딱 이렇게 간결하게 포인트가 준 것 같아서 진짜 집이 똘망똘망하고 아주 선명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깨끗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식탁 날 공간인 것 같아요. 냉장고 놓을 자리고요. 물론 옆에는 수납장입니다. 이렇게 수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 모두 수납입니다.
여기가 큰 장점이네요. 이렇게 주방 창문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상부장, 싱크대 상부장이 이렇게 반틈을 차지하고 요 반틈 정도의, 반 정도의 주방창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주방창이 크게 나와 있어서 우리가 냄새 제거라든가 우리가 통풍에는 굉장히 좋겠네요. 주방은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전기렌지 겸 오븐렌지, 가스렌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는 개별 난방입니다. 여기가 주방 베란다거든요. 이렇게 제가 문부터 한번 닫아볼게요. 주방에서 나가는 문입니다. 유리문으로 돼서 여기도 조금 밝게, 집을 밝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네요. 자, 여기는 보일러실도 되고요. 세탁실도 되고요. 이 부분에는 아마 뭐 요즘 김치냉장고 없으신 분들이 많지만 그래도 간혹 김치냉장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 김치냉장고 놓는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 놓는데 지금 주방에서 거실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우미린은 30평형 같은 경우에는 우미린은 전체 모든 아파트 동이 남향으로 된 매물은 없어요. 남동 아니면 남서예요. 오늘 매물은 남동 매물입니다. 출입구에서도 가깝고요. 학교 가기도 편한 우리 출입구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입니다. 역시 안방도 다른 아파트 같은 평형에 대해서 안방 사이즈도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안방 베란다고요. 빨래 건조대. 안방에서도 역시 이렇게 바깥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죠? 바깥이 보이고요. 트였습니다. 여기는 대피 공간입니다. 대피 공간에는 원칙은 비워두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 선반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 안방 베란다에서요. 제가 그 부부 욕실 쪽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화장대입니다. 이렇게 모든 게 이렇게 포인트가 진한 회색, 완전 검정은 아니에요. 진한 회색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이렇게 딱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 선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역시 이렇게 뒤에 그 비판이라 그러죠. 이렇게 거울 밑에도 이렇게 포인트 준 게 전부 다 진밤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명해 보여요. 여기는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비데는 다 있습니다. 자, 여기 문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는 드레스룸이네요. 드레스룸도 센서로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그죠? 창문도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세입자가 나가고 입주 청소까지 완전히 완벽하게 해놓은 그런 집이네요. 요즘 집 사기 참 좋은 시대입니다. 그리고요, 시기적으로도 지금 집을 사야 돼요. 뭐 기다리면 조금 더 산 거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조금의 집을 팔겠다는 사람들이 조금 더 많을 때가 있어요. 세금 관계 때문에. 이럴 때 급한 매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긴 학교 가깝습니다. 상업지역 가깝습니다. 공원 가깝습니다. 평형은 30평하고 33평형이 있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골라 잡으면 됩니다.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장 좋은 매물을 가장 착한 가격으로 매입해 드리겠습니다. 대구 부동산 채널 진아리채다은부동산 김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